에이비는 서로 독립이고 비씨는 서로 배반이래요. 독립인 두 사건의 교사건은 각각의 확률의 곱으로 구할 수 있고, 배반 사건의 특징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다는 것. 자, A 교집합 B 교사건은 각각의 곱과 같다. 육분의 일은 A 사건 사분의 일 곱하기 B 사건의 확률. 따라서 B 사건의 확률은 사를 곱하니 삼분의 이가 되겠죠. 덧셈 정리. 그런데 에이비가 서로 배반이다 보니 이것이 영이죠. 그래서 구분의 칠은 B의 확률 삼분의 이로 구해놨죠. 더하기 C의 확률. 따라서 C의 확률은 구분의 칠에서 삼분의 이, 즉 구분의 육을 뺀 구분의 일.